때는 내가 왜 자연주의를 못했냐면은 내가 우리 이제 그때는 우리 애들이 학교도 가야 되고 내가 갑자기 신호를 기다렸다가 나키야 그래서 날짜를 잡고 우리 애들을 조금
맞아.
계획적으로 해야 되니까. 맞아.
유도했어, 유도?
유도를 했는데 그래서 무통을 맞았는데 와우.
진짜 천국이지.
신세계였어. 무통은 너무 신세계였어. 와, 나 그때 무통 처음 맞았을 때 와, 이게 무통이구나. 그때 남편이 일도 갔었거든.
와.
그래서
혼자 있었어?
아, 이렇게 있다가 빨리 갔다 온다 그래서. 근데 선생님이 이제 나올 것 같아요. 9cm, 10cm 거의 달려. 아, 잠시만요. 내가 전화해서 여보 어디야? 그때 밑에 주차장 빨리 와, 빨리 와. 그래갖고 내가 기다렸지.
기다렸어? 힘 안 주고?
지금 근데 그래갖고 내가 이거를 오므리고 있었어.
조절이 된다고?
오므리고
안 나오고. 그래갖고 이렇게 하고 그래서 남편이 문 열자마자 남편 보고 그래서 남편이 바로 나오는 걸 딱 봤어. 문 열자마자.
어머!
나중에
이게 조절이 되는구나. 진짜 대박이다.
이게 너무 힘들면 안 되는데 나는 이제 그 정도는 아, 어떤 느낌인지는 알긴 알겠더라고.
우와, 대단하시다, 진짜.
아.
누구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 사람이 좀 자리를 차지를 많이 하니까 우리가 나란히 앉아.
오, 정주리 씨네.
아, 정주리는
그러니까 다둥맘. 맞아.
들어와, 들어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와, 아이를 이건 진짜 나라에 상 줘야 돼요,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누나 난 제일 부러워.
왜?
유치원 다 붙을 거 아니에요.
제이쓴 씨.
제이쓴.
제가 얼마나 컸어 지금. 너무 귀여워. 똥별이, 준범이.
또 세 분이 모임이니까.
그치.
쭉 깔면 더 안 좋대요.
누굴까?
많이 움직여야 씀풍 났죠.
누구야?
누굴까?
어우, 야.
누군지 모르겠어.
여기까지 홍현희 씨 아닌가?
아니야.
홍현희 씨 아니야.
아닌데?
누군지 모르겠다.
모르겠다.
뭐야? 누나.
노산, 노산, 노산.
누나.
노산, 노산.
아, 맞아, 맞아. 기사를 본 것 같아요.
박은영이?
맞아, 둘째지, 둘째.
굴러다니고 생겼어.
정말 다양하게
진짜 오래전부터 활동하셨다. 어머.
아, 3살 연하남이.
연하남이랑? 와.
그치, 아들이.
40살이 다 돼요.
야, 걱정하지 마시고.
네.
제일 먼저 할 일이 골반에서 엉덩이를 꺼내야 돼.
아기를 돌린 거야?
진짜로 이렇게 돌릴 수 있어요?
지금 돌리고 있는 거야? 와, 돌아가?
와, 돌아가고 있네, 아가가.
우와, 대단하다.
얼마나 아팠을까? 자연분만으로. 대단하시다. 엄마는 위대하다, 진짜.
아, 45살이나 되셨어요?
나도 가질 수 있을까?
이야.
자기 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올해로 45세가 된 노산의 <laughs> 아이콘 <laughs> 아나운서 박은영입니다. 이제 둘째 출산을 앞두고 있고요.
반갑다.
네, 그래서 제가 4월 말에 시험관 이식을 해가지고 10개월을 잘 품고 있다가 이제 드디어 만날 때가 됐습니다.
이야.
막달이고 정말 출산이 임박해서 요즘은 일은 안 하고 정말 살림과 육아, 살림과 육아 이렇게 지내고 있었고요. 아, 쉽지 않네요. 네.
근데 진짜 아이를 육아를 하면서 임신을 하고 있다는 건 진짜 힘든 거잖아요. 그치?
어머, 뭐야 이게?
아유, 언니 몸보신 해야지. 언니가 노산이니까.
왜 그걸 자꾸 그런 얘기를 해?
몸보신 해야지. 내 주변 사람 중에 제일 노산이라서 가장 노산이야.
아오.
가장 노산.
우와, 진짜 맛있겠다. 문어, 수육,
문어가 딱 보여주는
아, 와. 이 정도는 해야지.
낙지.
아, 맛있겠다.
와우.
출산하기 전에 이제 몸보신하는 거구나.
오, 근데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하는 음식들이야, 주리야.
세 분이 어떻게 이렇게 친하세요?
진짜.
그러니까.
언니랑은 맘마미아.
맘마미아.
나 결혼하기 전부터.
엄마들이랑 같이 방송할 때 맘마미아 같이 했어.
맞아. 전이지.
거의 10년 다 됐다, 그치?
어떻게 둘이
이쓴이는
저는 누나 라디오하고 그다음에 현이랑 또 되게 친해요.
게스트였어. 현이가 나랑 동갑이니까 원래 현이랑 같이 친하다가 이쓴이 우리 남편 방송 잘해 이러면서 이제.
아, 맞아.
아.
주리 씨는 잘 알지.
아, 그렇겠다.
난 주리가 범준이 낳을 때 어떻게 낳는지 알려줘가지고 그대로 해서 내가 분만실에서 칭찬받았어.
아, 진짜?
아.
어머, 어머.
주리가 그때 셋 낳고 이제 내가 물어봤을 때, 아, 언니 나는 어떻게 힘주면 애가 나오는지 난 이제 딱 알아.
알지. 이제는 알지.
그래서 나한테 강의해 준 게 뭐냐면 아까 이렇게 응가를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힘을 밑에서 이렇게 줘야 되는데
이렇게 줘야
어머, 어머.
응가를 하는 느낌인데 이거를 이렇게 뒤에서 밀어서 앞으로 그런 힘을 줘야 된다.
맞아. 밀어서. 밀어서 다리 모양도 이렇게 있고. 뭔지 알지? 맞아. 밀어서. 내가 자연분만을 지금 5명을 다 했단 말이에요.
괜찮았어?
근데 나 자연주의 출산했잖아. 자연주의 출산이 의료 개입이 전혀 없단 말이야.
와, 무통, 진통제 뭐 이런 거 마취 아무것도 안 하고 의료진 앞에 있는데 그냥 자연을 우리 옛날 엄마들 하던 식으로 옛날 시골에서.
너무 대단하다. 처럼 낳은 거야.
그러니까 주리가
예.
대단하다.
어떻게 그런 용기가 와 무서울 텐데.
다 무서워하는데.
나는 이제 수중분만 할 때는 머리가 막 찰랑찰랑하면서 머리.
머리카락이 먼저 보여?
그럼 밑에 이제 애기 머리가 이렇게 보이지, 머리카락이.
수중분만?
수중분만도 하셨고.
했어?
아, 이렇게 욕조에서
대단하시다.
옆에서 보고 있네.
자연으로.
근데 어떻게 처음에 자연주의를 하겠다고 마음먹은 거야?
자연주의를 하겠다고
뭐지?
자신감 봐.
왜 이렇게 술 먹는 느낌으로 물을 먹으면서 얘기해? 왜 술을 골라?
막걸리 마시듯이 막.
응? 왜 술을 골라?
아니에요. <laughs> 내가 혼자 임신이었거든.
이거 숨을 고를 필요가 있다. 그래 그래. 아니 뭐 요새 흔도 아니래요.
아, 그럼 요즘 혼수지 뭐.
요즘 혼수야.
그래서 이제 몰래 병원을 알아본 곳이 자연주의 출산병원.
아, 거기가 병원인가 보구나.
아, 소문 안 나게.
그러지, 사람들 소문나니까.
아, 소문나니까.
와, 이런 진짜.
아니 그럼 셋까지는 자연주의 했고 그 다음에는?
근데 넷째 때는 내가 왜 자연주의를 못했냐면은 내가 우리 이제 그때는 우리 애들이 학교도 가야 되고 내가 갑자기 신호를 기다렸다가 낳기야 그래서 날짜를 잡고 우리 애들을 조금
맞아.
계획적으로 해야 되니까. 맞아.
유도했어, 유도?
유도를 했는데 무통을 맞았는데 와우.
진짜 천국이지.
신세계였어. 무통은 너무 신세계였어. 와, 나 그때 무통 처음 맞았을 때 와, 이게 무통이구나. 그때 남편이 일도 갔었거든.
와.
그래서
혼자 있었어?
아, 이렇게 있다가 빨리 갔다 온다 그래서 근데 선생님이 이제 나올 것 같아요. 9cm, 10cm 거의 달려. 아, 잠시만요. 내가 전화해서 여보 어디야? 그때 밑에 주차장 빨리 와 빨리 와. 그래갖고 내가 기다렸지.
기다렸어? 힘 안 주고?
지금 근데 그래갖고 내가 이거를 오므리고 있었어.
조절이 된다고?
안 나오게.
오므리고 있었어.
그래갖고 이렇게 하고 그래서 남편이 문 열자마자 남편 보고
나왔어.
그래서 남편이 바로 나오는 걸 딱 봤어. 문 열자마자.
어머!
나중에
이게 조절이 되는구나. 진짜 대박이다.
이게 너무 힘들면 안 되는데 나는 이제 그 정도는 아, 어떤 느낌인지는 알긴 알겠더라고.
우와, 대단하시다, 진짜.
다섯 다 모유 수유했어?
응, 난 지금 다섯째도 하고 있고.
지금 하고 있어? 아직도?
우와. 그럼 10년째.
나 막 냉동실에 내 모유가 꽉 차서. 아, 참저, 참저. 내 별명이 주리목장.
어머!
지금 내가 빨래 개고 있잖아?
어.
그럼 알아서 와서 그냥 옷 들고 먹어.
아, 진짜?
가면 안 돼.
아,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이거 우리 할머니 시대 때 엄마가 우물 가서 빨래하고 있으면 가서 먹고 오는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하지.
네.
예전에 사실 다 저렇게 했어.
그랬겠다.
그냥 와서 귀여워.
신기하다. 너무 웃기다. 와, 애들이 아는 거야 이제.
우리 셋째 때는 내가 셋째는 3살까지 먹었다 했잖아. 3살까지 먹었거든? 근데 그때 걔가 라면 부셔 먹는 거 생라면에 맛을 봤었어.
대단하다. 어머머. 야, 너무 맛있지.
근데 맵잖아, 자기가.
아, 소스까지 찍어가지고?
어, 스프 찍어. 근데 매우면 내 찌찌 먹었어. 그래서 가슴에 그 스프가 막 묻어 있어가지고.
아닐 텐데. 화끈화끈.
아, 화끈하다 진짜.
그치? 대단하다, 진짜.
다 아들이에요?
어머나.
와, 이것도 쉽지 않아.
진짜 고생했다.
와, 이것도 쉽지 않아.
누나 분리수면 했어요?
아니야, 나 넷째 다섯째 같이 자고 지금.
누나 4명이었대잖아요 또 누나네 남매는.
아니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
왜?
아니 분리수면도 안 했는데 언제 애 가진 거야?
그러네.
그러니까 하고자 하면
재우고 다 이루어진다?
그럼 우리 넷째 다섯째를 <laughs> 우리 아가씨 부부가 우리 집에 한 3개월 살았어.
같이?
같이 살았었어. 그때 우리 이제 넷째 때까지 있었을 그때 내가 이제 좀 건강이 안 좋아서 내 건강 좀 관리해주면서 우리 애들 좀 봐주려고.
셋째? 넷째 때까지. 아이고.
와, 너무 착하다.
그 부부가 딩크족인데.
아, 딩크. 야, 그것도 아이러니다.
<laughs> 신혼부부. 근데 그렇게 같이 살고 있는데 내가 임신을 해버린 거지.
같이 살고 있는데.
고모부, 우리 애들의 고모부 있잖아. 고모부가 화가 많이 나가지고.
왜?
언제 한 거예요? 나도. 우리가 있는데 언제 했냐고요? 우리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 아가씨가 오죽하면 우리 둘 별명을 러브버그라고. 그 엉덩이 붙이고 다니는 벌레들 있잖아.
미치겠다. 방음이 잘 되나? 집이 그냥 방 방 사이에. 예.
난 형님 이거보다 궁금한 게 형님 윗세대 분들 있잖아요. 옛날에는 이렇게 집에 이렇게 방 하나,
방이 하나 막.
맞다.
방 두 개 이렇잖아요. 마루 중간에 하나 있고. 근데 어떻게 7남매, 8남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인정을 하는 거지.
뭘요?
뭘로 인정을 해요?
모든 상황을 <laughs>
뭐가 들려도 안 들리는 척?
애도 인정을 하고 그리고 알아서 반대편으로 돌아서 자기도 하고 다 애들이
반대.
아니, 다 알아. 그래서 그런 것도 배려심이 대단한 거야.
배려심이 대단.
아, 사람, 아, 그럼 뭐 그럴 수 있지.
아, 진짜 궁합이 최고인가 봐, 그치?
아, 누나 그럼 마지막 키스가 언제예요?
나 오늘 새벽.
진짜로?
와, 키스를 아직도 하셔?
오늘 새벽에도 또 했네.
어?
또 했어.
이제 뭐 키스만 하겠어.
그렇긴 한데. 아, 건너뛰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렇지.
아니 보통 키스 없이들도 많이 하잖아, 부부들은.
그치. 키스를 왜?
우리는 그냥 그때그때 다르니까. 어떤 걸 더 중점적으로 하냐.
한국인들은 키스 잘 안 하는데.
안 씻었을 때 그 냄새도 그런 콤콤한 섹시한 냄새가 있어.
쿰쿰한?
와. 난 그게 너무 싫은데.
좀 더티 섹시가 좀 있는 것 같긴 해.
와, 진짜 사랑해. 진짜 사랑해.
말도 거칠어서 좋아.
어머머머. 와.
왜 이렇게 좋아요, 형님?
왜 비슷하세요?
형님 약간.
아니 좀 뭐 비슷한 부분이 있나 봐요.
아니, 아니죠. 정주리가 말하는 게 귀엽잖아.
아, 진짜 궁합이 최고인가 봐, 그치?
누나 그럼 지금 딸이죠, 둘째가.
아, 딸이야, 딸.
딸이야. 부러워라. 아들의 딸이면 진짜.
어제도 남편이 그러더라. 아, 딸이길 다행이지.
왜?
아들 너무 힘드니까.
어?
아들 진짜 힘들어.
왜요?
오빠, 시우는 진짜 순한 거야.
정말.
진짜 시훈이 같은 애들.
딸 같은 아들이지.
딸 같은 아들이에요, 진짜. 아들은 그냥 너무 힘들어.
그냥 아이들은 거의 다 비슷할 것 같은데 또 완전 달라.
아니야, 또
왜? 아유, 아, 완전 다 아들, 딸은 에너지. 근데 딸은 역할놀이를 하루에 5번 해줘야 된대.
맞아.
의사 됐다가, 주방 요리사 됐다가 해야 되는데 아들은 몸으로, 체력적으로.
그런 거 해야 돼. 맞아. 뛰어다니지.
예.
나 오늘 아침에 그래서 출산 전 마지막 진료를 갔다 왔거든.
뭐래요? 몇 킬로래?
아니, 오늘은 거의 마지막이니까 그 산전 초음파는 안 했어. 그게 몇 킬로인지 몰라. 근데 아마 2. 몇 킬로일 거야. 왜냐면 범준이도 2.9킬로로 나왔고 우리 집이 다 작아.
조금 3킬로 어라운드구나.
안 남아.
저기 범준이가 여가였지.
여가지.
아, 진짜?
범준이는 뱃속에서도 참 유난스러웠다 싶은 게 딱 착상이 돼서 태어날 때까지, 그러니까 막달까지 한 번도 머리가 아래로 향한 적이 없었어요.
아, 진짜? 어떻게 나와?
저랑 똑같은 머리 방향을 하고 있어서 역아라고 하잖아요. 역아였었고 결국 38주 정도까지 안 돌아서 그 둔위 회전술 하는 교수님을 찾아가가지고
어머.
우와.
돌렸거든요. 그래서 자연분만을 하겠다는 강한 의지로.
그게 돌아가요? 와.
자, 걱정하지 마시고.
네.
제일 먼저 할 일이 골반에서 엉덩이를 꺼내야 돼.
네. 아, 정말요?
애기를 돌린 거야?
진짜로 이렇게 돌릴 수 있어요?
와, 대단하다.
자, 엉덩이 밀어 올려요.
와, 돌아가고 있네, 아가가.
된 것 같은데.
근데 대단하시다.
엄마니까 하는구나.
둘째도 역아였잖아.
둘째도 역아인 거야.
어, 진짜야?
그 나는 아, 내 자궁 모양이 약간 역아를 잉태할 수밖에 없는 건가?
왜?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그러면은 또 돌리러 가야 되는구나. 근데 병원에서 돌렸잖아.
맞아, 맞아.
또 돌리러 가야 되나? 했다?
네.
어느 날 그 저녁을 이제 범준이 먹이고 잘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냥 배가 뭉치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뭐가 뻐근한 거야. 그러면서 뭐가 이렇게 도는 느낌이 들어서 내가 우리 남편한테 어? 둘째 혼자 도나 봐. 근데 이게 돌아도 안 느껴진대. 엄마가 느낄 수는 없대. 근데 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 산부인과 갔다? 근데 딱 초음파 되자마자 어? 머리 내려왔네요.
어머, 아가가 안에서.
알아서?
얘 효자다. 괜찮죠 지금?
괜찮지 아, 그럼.
건강한 거죠? 그럼 너무 다행이지 뭐. 축복이니까.
야, 효자다 진짜.
진짜 보니까 그래도 주줄이 5명 낳았지만 아직도 출산은 목숨 걸고 낳는 거더라고. 의료기술이 좋아져서 이 정도지.
쉬운 일이 아니야. 와.